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랜만에 에, 자료를 올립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고 에, 잘 보시고 어, 정확한 판단을 내리도록 음, 바랍니다. 자, 지금 음, 어, 지금 요 파트는 요 파트는 보입니까? 요 파트는 스위스 프랑이죠. 프랑 데일리 차트입니다. 데일리 차트고 요거는 엔 차트입니다. 엔 차트. 어, 그리고 어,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음, 요 부분은 잠깐만, 요 부분은 어, 그래 안 보이냐? 글씨, 아, 요걸로 해야 되구나. 요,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유에스 달러죠. 유에스 달러고, 자, 왜 여기, 여기 이제, 어, 명칭이, 명, 명칭이라 가지고 요 화면 자체를 이제 어떻게 만들어 놨느냐면은, 음, 스위스 프랑, 그죠? 스위스 프랑 여기 데일리 차트 이렇게 되어 있죠. 스위스 프랑 데일리 차트. 그리고 어, 어, 엔, daily 엔, 그죠? 어, 엔 다음에 에, 달러 index, 그죠? 유에스디, 유에스디 index, 그죠? 어, 다음에 에, 요것은 유로 차트죠. 유로 차트, 유로 차트고, 어, 여기는 이제 그 파운드 차트죠. 파운드. 전부 다 데일리입니다. 데일리인데, 자, 왜 이렇게 배치를 해놨냐면은, 에, 달러 유에스디하고 유에스디 차트하고 어, 음, 유로 차트는 거의, 거의가, 거의가, 음, 반대로 가죠. 반대로. 거의가 반대로 갑니다. 반대로 가고, 또 유에스 달러와 어, 스위스 프랑이 같은 방향, 어, 또 엔도 같은 방향, 거의 비슷합니다. 백 퍼센트 똑같진 않아요. 예, 그렇지만 거의, 예, 이렇게, 예, 바뀌는 게, 이렇게 변하는 게 뭐냐면, 유에스 달러는 음, 안전자산이죠. 안전자산이고, 또 스위스 프랑도 안전자산으로 들어가고, 또 엔도 안전자산 축에 들어가죠. 어, 아직은 뭐 좀 그렇다 하더라도 안전자산 축에 들어가죠. 음, 그리고 또, 어, 유로와 파운드는 거의가 또 같은 방향인데, 에, 이게 이제 유로의 변동폭보다, 어, 스위스, 그 파운드의 변동폭이 좀 많죠. 예, 그런 걸 감안해 보시면 에, 수익, 그 파운드 거래도 상당히 메리트를 가져다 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가져다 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데일리 차트를 보고 난 다음에, 데일리 차트를 보고 나면, 자, 데일리 차트에 이제 유에스디를, 어, 아, 유로를 봅시다. 유로를 보시면 이렇게 섀도우가 길고 어, 어, 비석이 아닌, 그죠? 어, 뭐, 이 표시를 좋아하는 사람들 말하면 행잉맨, 그죠? 어, 목을 매다른 뭐 그런 형태의 모습. 그럼 요 지점이 저항이 심하다는 얘기죠. 저항이 심하다. 저항이 심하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는데 중요한 것은 어, 데일리 차트에서 이 중, 어, 볼벤의 중심선을 터치를 한 번, 두 번 이렇게 하죠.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것도 잘 보시면 데일리 차트 자체가 어, 요렇게 됐죠. 요렇게, 어, 요렇게 됐어요. 요렇게 또 어, 이틀 사흘 정도는 또 요렇게 됐어요. 요렇게. 어, 그러면서 요 전체가 요렇게 표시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다시 이제 요렇게 내려가는 게 뭐냐, 요 높이가 에, 전전전 어떤 저항, 지지, 저항을 받던 자리 완전 유사하게 에, 지지점으로 작용한다. 그죠? 이럴 때 에, 에, 매도를 할 게 아니죠. 그죠? 에, 이 표시가 기다려 갈 때까지 에, 에, buy를 하는 거죠. 그럼 이런 게 이제 어떤 형태냐면 돌파가 안 됐죠. 예, 돌파가 안 됐는데, 자, 돌파가 안 됐는데 그냥 딱 받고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여기까지밖에 안 내려왔어요. 근데 시간이 가면서 결국 여기 돌파가 됐거든요. 요렇게 돌파가 된 거예요. 시작할 때는 여기 어때요? 어, 어, 위 섀도우가 올라갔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부분만큼 돌파, 아, 조정하고 난 다음에 이 부분만큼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서 가줘야 되죠. 근데 그렇게 안 올라가지죠. 그러면, 그러면 안 올라가지면 어떻게 봐야 됩니까? 아, 하락의 힘이 약하네, 그죠? 그러면 또 어떻게 이렇게 선을 이렇게 꺼지죠? 어, 꺼지고 또 이렇게 꺼지죠, 이렇게. 그러면 자, 크게 봐서 어, 다시 한번 더 어, 돌파, 어, 조정 구간을 거치다가 돌파를 해야 되는데 돌파를 안 되니 결국은 이 double top을 만들면서 하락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추세선을 하락으로 돌파가 되는 거죠. 그죠? 그 얘기예요. 그러면 자, 비교할 때 이거는 비교, 어, 이거는 음, 그 비교봉 기준봉, 음, 이렇게 봤을 때 비교 기준이 안 되죠. 어, 그래서 이렇게 뭐 거의 한 달 가까이 기준 비교 이렇게 볼 때는 주간 차트를 보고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자, 그럼 일간 차트로 봤을 적에는 이게 기, 기준봉이면 또 이게 비교봉이 되겠죠. 아, 이 기준과 비교봉이 아, 이렇게 변화되는 거죠. 이렇게 맞습니까? 요렇게 요렇게 됐을 때, 요렇게 됐을 때, 에, 아, divergence네, 그러면은 상승하겠네, 이 얘기 되죠. 그죠? 어, 그 얘기 뭐냐면은 이, 이 봉이, 그죠? 이 오일, 오일자 봉이, 그죠? 구월 오일자 봉이 이 양봉을 끝 지나고 난 다음에 육일자 봉이, 어, 음봉으로 엄청 크게 컸어요. 컸는데, 컸는데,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요렇게 됐을 때, 요 부분이 요렇게 됐을 때 보시면, 자, 한 번 divergence, 그죠? 또 여기서도 보면 또 divergence, 이제 이렇게 보시는 거죠. 예, 그 얘기가 뭐냐면은, 자, 이, 이, 여기에 히스토그램의 막대가, 아, 이렇게 한번 divergence, 그죠? 예, 또, 여기서 또 다시 봐도 또 divergence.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divergence 형태를 보이죠. 이 꼬이고 올라가고 난 다음에 다시 이, 여기 내려온 이 파트는 어때요? 이게 벌어지기 때문에 하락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매수 진입은 힘들죠. 예, 물론 진입하셔도 돼요. 되는데, 예, 변동폭이 큰다든지 이렇게, 예, 오, 이렇게 섀도우가 길 때는 하루가, 어, 하루에 쑥 올라가다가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고 또 비석이죠, 비석. 예, 이렇게 비석 형태로 만들 때도, 어, 하락을 해야 되는데, 어, 너무 여기보다, 어, 갭이 크고, 어, 저, 저, 지지가, 예, 그렇죠. 여기 지지가 이렇게 많이 되다 보니까, 에, 상승을 돌아섰거든요. 상승을 돌아섰는데 그것 또한 역시나 이 높이가 아, 안 맞죠. 어, 데일리 차트만 봤을 때 이 데일리 차트 이렇게 분석해서, 어, 네 시간 차트나 뭐 한 시간 차트를 분석해서 보시면, 아, 이 높이 차이가 확연히 나거든요. 예, 그래서 이 중심선을 뚫지를 못한다. 그러면 다 진짜 N자가 만들어지죠. 이렇게 N자가 맞습니까? 이렇게 N자가 만들어지죠. 이렇게. 예, 이렇게 N자가, 예, 이렇게 보면 N자 만들어지면서 이게 올라갈 때, 올라갈 때 어때요? 예, 여기 이렇게 추세를 끄면서 이 부분에 모두들 그걸 하죠. 그러면 이 N자의 끝, 끝머리가, 이 N자의 끝머리가, 그죠? 어, 기준 비교의 끝머리로 봤을 때는 divergence 어때요? 이 보조 지표들은 어떻습니까? 더 내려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거죠. 보조 지표들은. 그래서 divergence, 상승 divergence라는 거 형성되지 않나요? 그렇죠? 예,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그러면서 보조 지표들도 마찬가지로 어, 여기서부터 사실은 이 높이에서 어, buy를 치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저, 이렇게 됐을 때 이 부분에서 buy를 치는 게 되죠. 예, 이 부분에서 buy로 진입한다. 근데 어, 그렇게 일 차, 어, 또 이 차. 근데 이게 진정으로 올라갈 것 같으면, 추세가 바뀔 것 같으면 어때요? 하락을 했다가 이 저항이 지지로 바뀌면서 다시 bounding 한다 그랬죠. 그죠? 예, 이럴 때 예, 정확하게 buy로 진입하면은 추세가 타져간다. 이 얘기, 이 얘기를 좀 말씀 자주, 자주 드리죠. 예, 그렇게 예, 일단은 데일리 가지고 어, 설명을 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또 뭐, 뭐, 어, 이런 음, 또 어, 다음에 어, 저 어, 일간 차트, 그죠? 어, 일간 차트로 어, 일간 차트 중에도 어, 어, 지난 시간에 어, 어, 그 통화를 했던 부분을 어, 그래서 다시 설명을 해 드릴까 합니다. 자, 여기 이 차트는 위에 저 유로 어, 네 시간, 네 시간 차트죠. 네 시간, 음, 크기가 좀 작네. 네 시간 차트입니다. 유로 네 시간 차트, 어, 그리고 유로 한 시간 차트, 어, 여기는 오 분 차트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전화로 설명을 할 때, 전화로 설명할 때, 에, 미처 다 하지 못했는 부분들이 뭐냐 하면, 음, 내 개인적으로 어, 진입을 할 때는 이 네 시간 봉의 요, 어, 그 섀도우가 기는 요 타이밍이, 요 섀도우가 길었을 때 요 타이밍이 에, 무엇이냐 하면 요 타이밍이었어요. 요 타이밍, 어, 요 타이밍이었다 이 말이죠. 예, 요 타이밍이었을 때 섀도우가 긴데 요 다음 타이밍이 되었을 때, 다음 타이밍이 되었을 때 진입을 한 거죠. 어, 진입을 했다라는 것은 왜 그러면 그때 진입을 했느냐, 어, 그죠? 자, 요 지금 네 시간 차트의 요, 요 파, 요 파란 선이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입니다. 아, 중심선인데, 물론 요 파란 선이 중심선인데 한 시간 차트에는 요 분홍이 중심선으로 네 시간 차트를 한 시간 차트로 만들어 보이는 그, 그 볼린저 밴드를 그 수치를 높여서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네 시간 차트 보는 거와 한 시간 차트가 보는 것이 사실은 똑같지만, 똑같지만, 에, 요런 섀도우 부분들, 또 요런 섀도우 부분들의 끝을, 에, 끝이 어떻게 해서 변했는지, 요, 요 끝이지 않습니까? 에, 어떻게 변했는지 제대로, 어, 어, 분석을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네 시간도 어, 해뒀다는 것. 근데 음, 지난 시간에 요 네 시간 차트에서 요 섀도우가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이제 어떤 판단을 내렸느냐 하면 그 당시에, 어, 그 당시에 어떤 판단을 하냐면은, 어, 요렇게, 에, 추세대가 만들어지고, 추세대가 만들어졌죠. 만들어졌는데 어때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이게 내려가야 돼. 내려갈 것 같으면 내려가서 다시 받고 이렇게 저항을 맞고 내려가야 되는데, 에, 이, 이 부분이나 이 부분이 더 내려갔으면서도 어, 보조 지표들은 덜 내려가죠. 덜 내려가고, 자, 한 번, 에, 두 번, 세 번, 네 번째 돌파됐다. 그죠? 그래서 돌파 조정 구간 다음에 돌파로 될 것이다. 예, 그것은 정석적인 패턴이다. 그리고 그 당시에 보조 지표 그 stochastic pull이 과매수권이 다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이게 이 어떤 경우에 과매수권이 다 올라갔다고 해서 다 올라갔다고 해서 이게 그대로 곧바로 내려가는 게 아니에요. stochastic이 이제 그게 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야 될 게 stochastic만 참고해 버리면 어 이제 과매수권 다 올라갔는데 내려갈 거야 이렇게 되거든요. 그렇지만 가속을 더 시키는, 그죠? Stochastic pop이 형성되는 거죠. 그걸 늘 염두에 둬야 됩니다. 이 stochastic pop이 형성될 때는 속도가 계속 상승의 속도로 가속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buy를 할 것 같으면 충분히 중간에 내려올 때 기다린다든지 이렇게 기다림이 되고, 또 저처럼 아 이거 상승했네 다시 상승할 거다, 그죠? 그게 뭐냐, 아래 밴드에서 위, 중간 밴드를 돌파를 하고 윗밴드가 되어서 이게 상승, 그죠? 조정 구간에 다시 상승 갈 거다. 이런 맥락에서 한 시간 차트로 봤을 때는 에, 요렇게 내려오고 난 다음에 다시 이, 이 요렇게 하락이 됐을 때, 하락이 됐을 때 에, 보조 지표들이, 보조 지표들이 에, 충분하게 에, 요 부분이었을 때는 사실은 요렇게 됐을 때는 요게 덜 내려왔어요. 예, 덜 내려왔는데 만들어지고 난 표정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끄고 기다리면 다시 대가리, 대가리, 아, 죄송합니다. 이 위로 그 보조지표 쳐들은 타이밍과, 예, 이, 요게 요렇게 탁 꺾이는 모습들, 그죠? 그리고 사실은 또, 어, 엠에이씨디도 이, 이 상승을 주도하는 구간 이렇게 봐야 된다 그러죠. 저, 저, 지난 차트에서 요것은 하락을 주도하는 구간, 그죠? 예, 그리고 이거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는 여기 이, 이 일간 참 한 시간 차트에, 어, 십이, 이십육, 구를 넣은 반면에, 에, 그걸 곱, 곱 이 해가 이십사, 오십이, 십팔을 내는 것은 뭐냐면, 에, 그거죠. 두 시간짜리죠. 두 시간짜리. 예, 그래서 아직도 상승은 유효했다, 이렇게 본 거죠. 예, 유효했다. 그래서 이렇게 꼬이가 있을 때 뭘 받느냐, 상승할 거다. 예, 그래서 여기다 buy를 했는데, 예, 여기까지 끝을 봤어요. 전 고점까지, 예, 전 고점까지. 어, 그래서 수익을 내고, 어, 끝을 나고, 음, 끝이 나서, 어, 정리를 했었죠. 근데 이 지점도 명확하게, 에, 타지를 못했죠. 더 정확하게 하려 그러면, 자, 네 시간 차트에서, 예, 이렇게 이 전, 전 어떤 저항점이 지지로 작용하는 이 부분이 뭐냐면 네 시간 차트입니다. 여기는 지지로 작용하는 요 부분에서, 요 부분에서, 어, 중심선, 요 파란 부분이 중심선이라고 그랬죠. 예, 밴드 중심선을 터치를 할 때, 예, 터치할 때, 자, 요걸 한 시간으로 옮겼으면, 자, 이렇게 요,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예, 요 부분하고, 어, double top을 만들면서, 어, 저항이 심하죠. 예, 맞습니까? 물론 여기, 여기 보시면 어때요? 요거 지지가 저항으로 작용하고 그걸 완벽하게 뚫었죠. 예, 뚫고 난 다음에, 뚫고 난 다음에 다시 이, 이 저항점이 지지로 바뀌는 이 지점에 왔을 때, 예, buy를 하는 게 정확하죠. 이게, 어, 공, 한 시 공공 분 전에, 그러니까 열한 시 좀 되겠죠. 예, 열한 시 때의 막대기가 이렇게 바뀔 때 승부를 이때 걸어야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정확하게, 예, 돌파해서 조정 다음에 돌파인데, 자, 이, 이때는, 자, 첫 번째가 뭐냐면은, 예, 보조 지표에서 이동평균선, 그죠? 어, 중심선이 이 지지와, 그죠? 저항과, 아, 지지와, 어, 저항을 역할을 한다 하는 게 극명하게 보여주고, 그죠? 또, 에, 전날의 저항들이 두 분에 저항했던 것들이 뚫리고 난 다음에 지지로 작용한다는 지점이 두 번째고, 그죠? 맞습니까? 첫 번째, 두 번째를 충족하죠. 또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겠죠. 여기까지. 예, 피보나치 비율을 끄시면 거의 오십 퍼센트 될 거예요. 예, 오십 퍼센트에서 반등을 하는 거죠. 반등을. 자, 그러면 돌파했다가 조정 구간을 거쳐서 이 높이만큼, 이 높이만큼, 어, 이렇게, 에, 올라가지죠. 이게 패턴이죠. 예, 그런 패턴을 여러분들이 이, 제대로 읽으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죠. 어, 많은 도움이 되고, 자, 전화상에 에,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뭐냐면, 왜 이 지점에 들어갔을 때, 에, 그 늦게 들어갔다, 타이밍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항상 이동평균선의 중심선이 되는 안 되느냐, 그죠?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로 봤을 때는, 볼린저 밴드로 봤을 때는 중심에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지지 저항 역할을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 근데 윗밴드를 열심히 치고 있으면 상승을 하는데 늦다는 얘기죠. 왜? 항상 중심에 닿여서 그 중심선에서 어떤 역할을 해주느냐, 저항을 역할하느냐, 지지를 역할하느냐, 이것은 완전히 교과서적인 얘기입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교과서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진입을 정확히 해야 된다는 것. 내가 차트를 열었을 때 이렇게 벌써 움직이고 있을 때는, 윗밴드를 치고 있을 적에는 들어가면 항상 이렇게 되돌림대가 내려올 때가 생기기 때문에 에, 당하죠. 예, 그래서 이 한 시간 차트에서도 어, 중심을 밟을 때, 예, 그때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전화상에 에, 이 부분이 분명히 이 부분일 때 진입했다는 얘기를 했죠. 이 부분에, 이 부분이 진입을 했다는 얘기가, 어, 이, 왜 이 부분이 진입이 되느냐. 그럼 아시아 세선에 이렇게 됐다는 얘기죠. 아시아 세선에. 예, 이렇게 돼가지고 상승했다. 상승을 주르르 하고 있다가, 어, 하락하네. 그러면 다시 이 저항받는 게 지지가 되네. 그러면 buy다. 이렇게 결론을 내서 들어갔을 거다, 이 말이죠. 예, 그런데 예, 중요한 것은 이 네 시간 차트도 그렇고 한 시간 차트도 그렇고, 어, 볼린저 윗밴드 끝부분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되돌림을 당하기 때문에 buy로 가기에는 상당히 예, 위험 부담을 안고 시작해야 되는 지점이다, 시간이다. 아, 그러면은 충분하게 하락을 해서 내려오고 난 다음에 Buy를 할 것 같으면 그렇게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죠. 예, 그리고 매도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매도를 할 때도, 매도를 할 때도 네 시간 보면 이 봉이 하나잖아요. 어, 기준봉 하나일 때는 매도를 하면은 곤란하죠. 예, 그래서, 어, 매도 영역보다 물론 이, 이, 이 기준, 이 비교해서, 어, 어, 매도다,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뭐 그냥 자기 합리화죠. 자기 합리화. 예, 그렇게 하시면 곤란하죠. 그러니까 돌파 조정, 돌파 패턴이다. 그러면 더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서 상승으로 돌아설 때 buy를 하자. 어, buy를 하는데, 에, 그 역할이, 그 역할이, 어, 이런 전 시간대의 그 저항점들이, 저항점들이 이 지지와 작용을 하고, 또, 에, 중심선에서 발을 딛고 올라가시는 데 보고, 또, 자, 그러면 이제 돌파 조정, 돌파해서 피보나치 비율을 이건 적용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다시, 여기서부터 다시 돌파됐다, 조정됐다, 피보나치 비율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어보고 어디까지 와서 할, 하, 그 저항을 많이 받는지 시간을 봐서 받으면서 이 중심선하고 같이 연결돼서 밟힐 때, 예, 그때 보, 보시면 이 보조 지표들도 아래에서 충분하게 머물다가 상승이 되고, 어, 이런 알에스아이들도 아래 밴드로 왔다가, 아, 상승이 되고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때까지 기다리는 게 타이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한 시간 차트에서 보시면, 자, 어, 이렇게 상승을 할 때, 그죠? 어, 히스토그램 커졌죠. 또 요 두 분도 말씀드린 게 뭐예요? 히스토그램이 높이 갔죠? 그러면 어때요? Divergence죠? Divergence, 하락 divergence. 이중으로 만들어진 하락 divergence다. 여기 이렇게 하고 여기 또 같으니까 높이가, 그걸 설명했던 거예요. Divergence와 만들어졌기 때문에 buy로 치는 것은 큰 도움이 안 된다라고 어, 전화상에 말씀드렸던 게 이 부분입니다. 자, 정리를 합시다. 한 시간 차트로 봐서 중심선을 밟고 어, 올라갔을 때, 갈 때, 그리고 패턴이 뚫리고 조정 구간이 길어지고 난 다음에 다시 돌파되는 지점, 그리고 전날의 저항이 지지로 작용하는 지점, 이걸 정확하게 봐야 되죠. 그럼 자, 여기는 어때요? 이 지금 진행되는 방향이 아직도 이 중심축하고 이 하고 간격이 크죠? 그러면 기다려야죠.
그게 오늘이 될지 내일이 될지 몰라도 내가 눈 뜨고 있을 때 이런 판단이 들고, 아, 이제는 상승할 거야. 왜? 중심선이 되었고, 그죠? 중심선이 되었고, 중심과 아주 근접하고, 또 지지와 같은 높이에서 지지를 받고, 맞습니까? 어, 피보나치 비율로 봤을 때는 다시 오십이나 어, 거기와 아주 근접한 그런 상황에서 반등을 할 거다라고 보였을 때 진입을 하는 거죠. buy로. 예, 그것 때문에 에, 제가 어, 시간을 들여서 특별하게 에, 어, 그 동영상을 만들어서 어, 설명을 드렸으므로 어, 여러분들이 좀 더 참고를 해서 좀 들어가야 될 이유가 어떤 거다, 어, 패턴이 어떻다, 어떻다, 에, 저처럼 에, 돌파 조정 구간이 짧게 일어났을 때 들어가는 경우도, 짧게 들어갈 때 들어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거보다는 좀 더 큰 안목을 볼 수 있는 것을 키움을 해서 패턴을 가지고 활용하면 그만큼 어, 단시간에 많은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그런 아주 효과적인 음, 훈련도 되고 실력도 쌓일 겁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